짠.
I'll keep running just to find a way to you till then. I've been running from it, tired of running from it, scared of feeling something else.
짠. 지금은 짠.
안녕. 짐 주세요. 안녕.
이거? 안 보여.
오빠랑 애기랑 같이 찍어줘야죠. 안녕. 마스크 껴야 돼요.
맞아요.
마스크 안 끼고 이거 올리면은 몰매 맞아요.
잡혀가요.
일로 가야 돼.
저 있어요?
응.
짜자잔. 안 보인다 하면.
근데 그거는?
뭐?
다른 것도 들고 왔어?
충전기?
응.
충전기랑 배터리? 이게 있어.
충전기 됐다.
근데 나 급하게 가져와서 뭐 안 가져오지 않았겠지?
충전기가 들고 왔어?
응.
응. 오빠가 지금 몇 시죠?
열한 시 사십 분 정도?
네, 네, 사십 분 정도?
응. 그래도 엄청 피곤했는데 오빠 보니까 괜찮아지.
<laughs> 진짜?
아.
좀 좋네.
그리고 오빠가 제 생일이 열두 시라고 날라왔어요. <laughs> 제 짐 들고 가야지.
와, 오빠 트렁크 좀 열어줘.
안녕 한번 해보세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 갈게. 우리 오빠 잘. <laughs> 이거 봐. 다 가지고 다닌다. 귀엽다. 어?
야, 트렁크 열라고.
<laughs>
<laughs> 예쁘지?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오빠 편지도 준비했어요.
낭독하는 거야?
어.
자, 여기부터.
그건 안 되고. 어, 아, 이렇게. <laughs> 어, 세상에서 가장 예쁜 선영에게.
와, 진짜 예쁘다, 근데.
안녕, 진한이 오빠야. 깜짝 놀랐지? 생각보다 안 놀란 것 같은데?
<laughs>
오늘을 위해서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하얀 피부에 예쁜 큰 눈으로 오빠를 멀뚱멀뚱 쳐다보면서 예쁘고 귀여운 표정으로 예쁘지라고 애교 부리는 모습과 가끔 큰 입을 자랑하듯이 윗니 아랫니 다 보이면서 털털하게 박장대소하는 너의 매력적인 모습을 볼 때면 나는 정말 행복하고 즐거워. 가끔 오빠와 싸웠거나 슬플 때는 서럽게 우는 모습에 오빠도 슬프고 가슴 아프지만 서로를 위한 마음이란 걸 알고 있기에 너무 미안하고 고마워. 너라는 사람을 만나 사랑하며 느끼는 즐거움과 행복함의 장, 어, 감정은 어떤 말로도 부족하고, 그리고 아,
어.
<laughs>
어떤 말로도 부족하고 선영이가 나한테 준 사랑은 내 모든 걸 다 주어도 아깝지 않아. 평생 손에 물 안 묻히겠다는 지키지 못할 약속은 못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언제나 너를 위한 어, 단 한 사람이 되도록 약속할게. 세상에서 가장 예쁜 나의 신부님, 나랑 결혼해 주시겠어요? <laughs>
싫어요.
어? <laughs> 싫으면 안 되는데?
<laughs> 우와, 진짜 예쁘다, 근데.
오빠가, 오빠가 그래서 이거 반지도
우와. 아, 근데 선영이가 너무 안 예쁘잖아.
반지 껴주려고 반지도 가져왔어요.
너무 예쁘다, 근데 오빠, 진짜.
봐봐요. 우리 애기 손 줘보세요.
손, 여기 안 보여요. 여기다 껴주세요. 우와. 아, 진짜, 우와. 안 보이는데? 우와. 우와. 오빠, 근데 진짜 예쁘다.
예쁘지?
우와. 우와, 꽃이 너무 예쁘다. 대망의 우리 웨딩링? 진짜 영롱 그 자체. 오빠가 시계도 준비했어요. 디올 가방에. 안 보여요. 잠깐. 자, 눈뽕 타임.
안녕.
소감이 어때요?
소감이요?
네.
아, 이제 결혼하는구나 라고 생각 들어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으흠.
우리 애기 사랑해요.
프로포즈, 어? 네.
응?
프로포즈 성공? 왜 자꾸 다가오세요?
부끄러워.
<laughs> 부끄러워?
응.
고마워.
오빠도 고마워.
힙.
애기도 예뻐요? <laughs>
비록 눈치는 챘었지만 그래도 기분은 짱.
응. 이제 앞으로 잘 사랑해가야지.
너무 예뻐. 네, 사랑해.
귀여워.
<laughs> 안녕, 고맙습니다.
안녕.
낯짝인 건 안 보여도?
네. 그니까. 여기서 골라요?
여기랑
네.
오늘
촬영용 드레스도 여기서 골라요?
그러니까 원래는 저희가 본식용인데 같이 그냥 여기가 촬영용이거든요.
응.
같이 섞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가능한 거.
아하.
본식에 나가는 거는 좀 안 되고 저희가 네, 여기랑 해서 네, 섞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 어떻게 어떻게 고르지? 응. 음. 아하, 어떻게 골라야 되지?
그러니까 머메이드랑 풍성한 거랑 좀 섞어서 오늘 피팅 해보실게요.
네.
음, 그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실크도 저 하나는 실크 하고 싶었어요.
저렇게 오프숄더.
음, 음. 아하. 아, 네.
오프숄더나 아니면 이렇게 팔 있는, 아니면 또 안쪽에 또 있어요.
실크는 여기가 된 거예요. 실크.
쭉 보시면 이것도
볼까?
이렇게 된 것들은
안녕?
아, 이건 실크. 이것도 실크예요. 이것도 이것도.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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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안녕?
저 찍는 거예요?
응.
진짜?
<laughs>
이거 얘도 입어보세요.
오빠도 봐줘.
응.
긴팔은 안 하지? 아니 일단 이거 먼저. 일단 긴팔.
아, 긴팔도 입어보셔도 돼요.
응. 여기 긴팔 나와 있더라고, 이런 거.
네, 그런 분위기도 이쁘죠.
실
만약에 안 더우면은.
미네 열심히 촬영해.
알았어.
도희는 사진 담당이 난 촬영 담당.
도희야, 이걸로도 촬영을 해줘. 오빠 반응 꼭 찍어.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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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이렇게 이러고 이 결혼 제품 여기 아래 이렇게.
숨이 안 쉬어져.
너는
숨 안 쉬어져?
응.
냉면 먹어서 그래.
맞아. 나 냉면 먹어서 다행이다.
국밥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만장일치 다 쳐다볼 것 같아.
나와?
야, 도희.
와, 근데 어머.
와,
야, 이거 예쁘다.
잘 어울린다.
대박. 야, 진짜 이뻐, 이뻐, 이뻐.
근데 이거 어떻게 촬영해?
야, 천생아, 근데 아까 거보다 훨 낫다, 이게.
그게?
야, 천생아, 내 얼굴이 산다, 살아.
이거 잘 어울린다.
와, 이거 이뻐.
이거 예쁘다.
이뻐, 이뻐.
그래, 이런 게 이쁜 것 같다.
마음에 들어.
이쁜 것 같다.
마음에 들어.
맞아. 이런 게 이쁜 것 같아.
마음에 든대.
그 두 번째 오프랑 요거 레이스 이쁘겠다.
오.
이렇게 하세요. 마음에 드시는 거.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잘 찍고 있어?
응.
야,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얼굴이 예뻐 보이네요.
이거 이쁘다.
어, 예쁘지?
두 번째랑 이거랑 이쁘다.
나도, 나도 입으면서 이거 예쁘다 이랬어.
너무 예뻐, 봐봐.
아, 예쁘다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다.
이것도 괜찮다.
잘 어울리신다.
이거 예쁘다 이거.
괜찮다.
뭐해,
그래. 오빠 역할에 충실하라고요.
아, 이거 이렇게 펼치는 것도 예쁘네.
진짜. 옆에 한 번만, 옆에, 옆에. 옆모습.
오빠 이쪽으로 와서 한 번만 찍어줘야지. 예쁘다.
저희가 추천해준 거. 근데 이 라인을 보지 마.
아니, 라인, 라인을, 라인을 잡을 수가 없어.
이건 원래
아니, 안 잡히나 보다.
이렇게 서서 찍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사진을
여기.
어.
난 여기 이 부분 예쁜데? 이렇게 되어 있어서.
상체가 예쁘죠?
네. 여리여리해 보여서.
어, 사진 찍, 아, 사진 잘 나온다.
어.
이거 괜찮다.
어, 사진 잘 나온다. 이거.
괜찮대.
본인이 골라가지고.
근데 지금 허리가 좀 마음에 안 드시는 것 같긴 한데.
약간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지?
이것도 예쁘다.
어, 예쁘네.
난 이거 완전 마음에 드는데.
어, 좋다.
그럼 이거 사진 찍어.
어.
응.
이거 진짜 약간 웨딩드레스 느낌이다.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이것도.
아, 예쁘다.
응. 예쁘다, 예쁘다.
이거 무조건 가야 되겠다.
화보 느낌 난다.
이거 앉아?
그치?
진짜 예쁘다.
이거 괜찮다.
이거 약간 전형적인 웨딩드레스 같아.
야, 너 하얘가지고 예뻐. 쇄골도 일자네. 몰랐어.
지금 베이지 컬러 같아.
야, 너 어깨 왜 이렇게 예뻐?
야, 나 경락 안 받아도 될 것 같아.
음.
오.
어우.
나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좀 임팩트 있게.
어.
이것도 괜찮다.
너무 이쁘다.
이것도 괜찮다.
사실 나 이제 헷갈려.
그치. 그러니까 사진 봐야 돼, 이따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사진 보시고.
움직이는 게 진짜 대단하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어떻게 그래도 되잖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천생연분. 생일 축하합니다. 야, 소원, 소원, 소원 빌어봐.
이렇게 됐어.
사진 빨리 봐.